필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2017학년도 수시 일요일 오전 문제 파트 2 보겠습니다. 파트 2에서는 도표를 포함시킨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소득과 의료복지를 주제로 해서 문제 1번에서는 소득 불평등에 대해서 국가의 역할에 대해서 상이한 두 가지 관점의 제시문을 대조하거라 400자 분량을 요구를 하고 있고, 문제 2번에서는 의료보험 확대를 둘러싼 도표의 의미를 추출해내고 제시문을 적용해서 제시문 1번의 상반된 두 관점을 적용해서 의료복지 확대에 대해서 평가하거라 이러한 서술을 요구하고 있고, 2번에서는 역시 500자 분량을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개 문항에 대한 서술 방향 보겠습니다. 문제 3번에서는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국가의 역할이라는 이러한 관점을 주면서 비교 분석하라, 사실상 대조의 글이 될 것이고, 따라서 불평등의 해소를 위해서 국가가 어느 정도까지 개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상반된 견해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시문 4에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골고루 분배하듯 국가도 동일한 역할을 해야 된다. 국가는 백성의 재산을 균제해서, 즉 일정한 생활의 기반이 될 수 있도록 나눠줌으로써 생존의 터전을 제공하라. 빈부격차와 사회적 불평등은 국가가 소임을 못한 것이다. 이러한 시각을, 즉 적극적인 국가 개입을 주장하고 있다면, 제시문 5에서는 노동을 통해 취득했거나 정당한 양도를 통해 소유한 재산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노직의 글을 담고 있습니다. 빈부격차 같은 사회적인 불평등은 노력의 결과인 만큼 정당하며, 따라서 약자와 빈자 등을 고려한 재분배 정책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비효율성을 초래할 뿐이다. 국가의 역할은 개인의 소유권을 철저히 보호하는 것에 국한되어야 한다. 이러한 시각을 제시문 4와 대비적으로 전개하시면 될 것입니다. 문제 4번에서는 의료보험을 확대하게 된 이유를 그림 1, 2 그리고 표 2를 활용해서 추론하고, 그리고 표 2에 대해서 4와 5가 어떤 평가를 내릴지 대비적으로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건강보험의 의료지원 확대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각 도표가 시사하는 바를 따져보게 된다면, 일단 자료의 그림 1에서는 전반적으로 소득이 낮은 계층일수록 암도 많이 걸린다는 그러한 도표의 현황을 제시를 하고 있고, 결국 소득이 높아질수록 암 발생 확률도 낮아지는 그러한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대장암 환자 한 명이 지출하는 의료비가 2천만 원가량이다. 이러한 것은 결국 가난한 사람들에게 의료의 사각지대를 만들 것이다. 따라서 이것을 의료복지 정책을 확대하는 차원에서 결국 전체적으로 개인이 85%가량 부담하던 자기 진료비를 이제 5% 정도만 부담함으로써 하위계층의 의료복지가 확대되었다. 이것이 1, 2에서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될 것이고, 따라서 자료에서는 그림 1에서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암 발생자가 많고, 그림 2에서는 암 환자의 총의료비 중 환자 부담 비율이 약 85%에서 정책을 시행하면 5% 선으로 줄어들게 된다. 이러한 것을 정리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표 1에서는 OECD 국가의 국민의료비 중 공공재원의 이러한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우 OECD 평균보다 공공재원의 부담률이 17.8% 정도 낮다. 이러한 수치를 읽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전체 의료비 중 공공기관 부담 비율이 OECD 평균보다 17.8% 정도 낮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이고, 표 2에서는 보험료 대 급여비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소득 1분위의 경우 12.9배를 돌려받고 5분위 상위 20%의 경우 1.4배를 돌려받는다. 즉 자기가 낸 돈에 비해서 병을 걸렸을 때 받는 돈이 5분위는 1.4배에 따라서 거의 혜택이 없다면 1분위는 12.9배, 13배 정도로 높은 혜택을 받는다. 전체적으로 한 10배 이상의 격차가 난다. 이러한 사실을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표 2에서 보험료 혜택은 암에 걸릴 경우 1분위에 속하는 사람은 자신이 납부한 보험료의 12.9배의 혜택을 5분위 사람의 경우 납부 보험료의 1.4배 혜택을 받게 돼서 1분위가 5분위에 비해서 10배 정도 더 혜택을 누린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도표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의료지원 강화라는 그러한 측면의 내용을 담고 있고, 특히 표 2에서는 자신이 낸 보험료와 혜택의 정도를 보여줌으로써 소득이 낮은 계층일수록 공공재원의 혜택을 많이 받는다. 이러한 사실을 토대로 해서 제시문 4에서는 바람직한 재분배 정책이다. 이렇게 판단한다면 5에서는 소득에 따라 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부당한 정책이다. 특히 누구에게 부자의 돈을 빼앗는 정책에 불과하다. 이런 식의 평가서술을 후반부에 주시면 답안이 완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답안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학 공개 답안입니다. 3번입니다. 제시문 4와 5는 사회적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 개입 여부에 대해 상반된 견해를 보여준다. 제시문 4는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골고루 분배하여 돌보는 것처럼 부모의 역할을 하는 국가가 백성의 재산을 균질케 하여 다 잘 살게 해야 한다고 언급한다.
국가가 개입하지 않아 극심한 빈부격차가 생기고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되면 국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이라고 본다. 반면에 제시문 5는 노동을 통해 취득했거나 정당한 양도를 통해 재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 소유권이 인정되어야 하고 그로 인한 빈부격차와 같은 사회적 불평등이 정당하다고 지적한다. 나아가 약자, 빈자 등을 고려한 재분배를 위해 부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것을 반대한다. 국가의 역할은 타인에 의한 침해로부터 개인의 소유권을 보호하는 것에 국한되어야 한다는 입장이다. 3번이 답안이고 4번입니다. 그림 1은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암 발생자가 많음을 보여준다. 그림 2는 암 환자의 총 의료비 중 환자 부담 비율이 약 85%임을 나타내는데 표 1은 우리나라 전체 의료비 중 공공기관 부담 비율이 OECD 평균보다 17.8% 정도 낮음을 보여준다. 이것을 통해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이 암에 걸릴 경우 치료비에 대한 부담이 매우 커 국민건강보험 지원을 확대하는 정책을 도입하였다고 추론할 수 있다. 한편 표 2는 암에 걸릴 경우 1분위에 속하는 사람이 자신이 납부하는 보험료의 12.9배의 혜택을 누리고 5분위의 경우 자신이 납부한 보험료의 1.4배 혜택을 누림을 보여준다. 이것은 1분위가 5분위에 비해 약 10배 정도 더 혜택을 누림을 의미한다. 그러기에 제시문 4의 입장에서 국민건강보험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기 위한 바람직한 재분배 정책이 될 수 있다. 반면 제시문 5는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이 더 많은 보험료를 납부하는 곧 부자의 돈을 빼앗아 가난한 자에게 주는 정당하지 못한 정책으로 평가할 것이다. 설명 마치겠습니다.